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대형 테라스를 보유한 투룸으로 내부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스러우며 시스템 에어컨과 비스포크 냉장고까지 무상으로 제공되는 옵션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이에요. 가까운 역으로는 시민공원역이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인천 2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도화IC도 차량으로 5분 만에 진입이 가능해서 인천대로를 이용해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주차는 100% 자주식으로 가능하며 CCTV와 무인택배함, 로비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은 바닥과 벽면 모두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패턴이 동일해서 통일성이 느껴지는 인테리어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이 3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도 있고 하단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뿐 아니라 외출 시 챙기는 간단한 물건들도 올려둘 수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중문은 투명유리와 블랙 컬러 프레임으로 구성된 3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디딤석도 있어서 내부로 먼지가 들어오는 걸 최소화할 수도 있어요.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를 만날 수 있는데요. 차례대로 꼼꼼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거실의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는데요. 광폭 타일이라서 더욱 럭셔리해 보이며 포인트 조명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역시나 광폭이라서 무심한 듯 모던하고 시원한 느낌입니다. 천장에는 실링팬을 비롯해서 마그네틱 조명, 그리고 직부등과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명 또한 상당히 다채로운 오늘의 집이에요. 거실 창문이 커서 개방감도 우수하고요. 심플하면서도 색감이 예뻐서 기분 좋은 거실 생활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너머로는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거실에서부터 테라스 때문에 시선 강탈 당하신 분들이 계셨을 테니 빠르게 만나볼게요. 일단 테라스는 면적이 어마어마하고요. 바닥에는 인조잔디가 깔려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물씬 풍깁니다.
마치 골프장에 온 듯한 느낌도 나는데요. 야외 조명이 있어서 야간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펜스는 핸드레일로 시공돼 안전하면서 개방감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5층 건물 중 4층에 위치해 있어서 전경도 제법 나오고요. 반대편에서는 고층 아파트와 푸른 하늘이 보이는 쾌적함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면적이 워낙 넓어서 입주자분이 평소 하고 싶었던 다양한 활동이 무리 없이 가능한 멋진 테라스였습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이번에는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부터 아일랜드 식탁은 일체형으로 시공되었는데요. 바깥쪽 식탁의 높이가 싱크대보다 낮아서 일반 의자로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은 원목 느낌으로 내부 인테리어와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며 후드는 매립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되었습니다. 이렇게 주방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안방으로 큰 사이즈의 침대부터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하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이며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시원한 안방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벽지는 위아래 색감의 차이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투룸인데도 욕실이 두 개나 있는데요. 변기와 세면대, 선반, 거울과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면적은 다시 봐도 정말 넓은데요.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하며 서브 거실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다시 주방을 지나서 메인 욕실로 가볼 건데요. 주방과 메인 욕실 사이에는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지금 보이는 비스포크 냉장고는 무상 옵션입니다. 입주 시 가전비용도 절감하실 수가 있어요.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과 비교해서 확실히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변기 옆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선반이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은 수납이 가능한 플랩장으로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샤워 공간은 부스로 확실하게 분리되어 있어서 물이 사방으로 튀기는 걱정 없이 샤워가 가능하고요. 내부를 살펴보면 한 개의 코너 선반부터 일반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까지 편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시설들로 가득합니다. 다음은 욕실 옆에 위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고요. 면적은 침실로 활용하기 충분하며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었습니다. 다용도실 내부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며 보일러는 나비엔 1등급 보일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겸 세탁실로 활용이 가능한 공간인데요. 층고가 높아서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멋진 대형 테라스가 있는 투룸으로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2억 중반대이고요. 대출은 최대 80%까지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